자, 오늘은 디아블로 이모탈을 하면서 정말 최고의 사냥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현재 저의 위치는 자베인산 축성지 수도원이라는 곳입니다. 자, 일단 여기 사냥터의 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맵이 아주 간단하고 몹 리젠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밧줄이 계속 타서 연속 처치를 무한으로 할 수 있다는 아주 좋은 사냥터죠. 하지만 이렇게 편한 사냥과 끝없는 연속 처치를 이어가실 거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으로는 파티원이 4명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사냥하면서 느끼지만 혼자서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것보다 4명의 파티원과 같이 사냥하는 것이 확연한 리젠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에서 보시다시피 사냥을 하다가 몇몇 분이 먼저 빠지셨는데 저희 둘이서 사냥했습니다. 그런데 연속 처치가 계속 끊기면서 중간중간에 몬스터들이 리젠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는 마음 맞는 파티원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똑같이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계속 뺑뺑이를 돌아서 연속 처치를 늘리는 것인데, 한 사람이라도 반대로 가거나 너무 앞서가면 연속 처치가 풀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끔씩 현상군 퀘스트를 하시러 오시는 유저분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설치기가 있는 캐릭터와 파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면술사 같은 거면은 해골 마법학자나 악마사냥꾼이라고 하면은 쇠뇌가 있겠죠? 앞에서는 최고의 사냥터라고 말했지만 필요한 조건부가 조금 많이 붙긴 하죠. 하지만 2000 연속 처치를 이상 가시면은 이것보다 좋은 사냥터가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있던 파티는 이제 유저분들이 몇몇 분 먼저 가셔가지고 2400 콤보 정도로 마무리됐고 경험치는 한 23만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전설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만큼 몬스터 잡는 수가 많았기 때문이겠죠. 전 무려 무기를 4개나 먹었고요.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습니다. 비범한 템이 나왔어도 근데 제 무기보다 안 좋아서 바로 갈아버렸지만요. 하지만 생물도감도 엄청 빨리 모여가지고 생물도감에서도 바지가 나왔는데 감별하니까 네, 이런 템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